자, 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요거 좀 레슨할게요. 준비. 알고 싶냐 속아 싶냐 인생은 그런 거라고. 박수. 속절없이 웃고 마는 강 건너 외로운 여자. 세상에 과거 없는 사람 있냐며 마지막 술잔 속에 눈물을 감추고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젖은 입술 나를 나를 울리려 하네. 자, 요거 배울게요. 자, 준비. 일 절. 자, 삼 페이지. 시작.
알고 싶냐 속아 싶냐.
자, 봐봐요. 알고 싶년. 시작.
알고 싶냐.
자, 십 년 할 때, 자, 손 들어봐요. 십 년. 시작.
십 년.
옆에 짝꿍한테 시작.
십 년.
자, 땡! 봐봐요. 알고 십 년 할 때, 배 힘을 딱 줘야 돼. 약 해봐, 시작.
야!
안 그러면 안 올라오는데. 시작!
야!
알고 십 년. 시작!
알고 십 년.
속아 십 년. 시작!
속아 십 년.
여기다, 그지?
이게 얼마나 속 시원한지 몰라요. 맞아, 안 맞아요? 이거 꼭 배우십시오. 알았죠? 그 다음에 손 두 번. 인생은 그런 거라고. 시작. 인생은 그런
거라고.
그러니까 스타트를 알고 싶으면 잘 나가야 돼요. 세게. 알았죠? 주먹 쳐봐요. 옆에 짝꿍한테 세게 해. 어떻게 해요? 알고 싶으면 시작.
알고 싶냐 속아 싶냐.
우리 아버님 한번 해보세요. 시작. 응. 시작.
네? 뭐, 할 수 있죠. 해보세요. 시작. 아, 시작을 어떻게 하냐고요? 아이고, 속 터졌어, 내가 진짜. 아휴, 아까 이 안경부터 이상하다. 우리 전수 가수 한번 우리 올 일어선 또 확, 전수 가수가 또 멋있게 준비! 시작!
알고 싶냐?
소감. 그렇지. 자, 우리 어머니 일어나서 한번. 자, 준비. 자, 우리 어머니 준비. 저 어머니는 항상 준비가 이겁니다. 야, 권투 선수 출신이라서 이해해 주시고. 준비. 준비. 야, 시작.
알고 싶냐? 잘하네. 잘했나?
다음 주부터 나오지 마시오. 너무 잘해. 알았죠? 속이 다 시원하게 하셔야 된다. 시작!
알고 싶냐? 속아 싶냐?
손 들어봐요. 인생은 그런 거라고. 시작! 인생은 그런
거라고.
잘하신다. 속절없이 시작.
속절없이
웃고 마는 시작.
웃고 마는
강 건너 외로운 여자 시작. 강 건너
외로운 여자.
그 다음에 봐요. 세상에 과거 없는 사람 있냐며 손 들어봐요. 저 따라하세요. 봐봐요. 내가 먼저 할게요. 세상에 과거 없는 사람 있냐며 시작. 세상에 과거 없는
사람 있냐며.
마지막 시작.
마지막.
마지막이 아니고 마지막 시작.
마지막.
술잔 속에 시작.
술잔 속에
눈물을 감추고 시작. 눈물을 감추고 손 내밀어봐요. 그 여자의 마스카라 시작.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젖은 입술 시작.
그 여자의 젖은 입술.
저 봐요. 나를 나를 울리려 하네. 시작. 나를
나를 울리려 하네.
이 노래 부르면 속이 다 시원해져. 맞아, 맞아. 그렇게 한번 합시다. 오케이? 준비됐나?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자, 음악 나오면 어떻게 돼요? 왔다 갔다 시작. 왔다 갔다. 아싸! 헤이! 좋다! 헤이! 음!
박수! 알고 싶냐 속으시면 인생은 그런 거라고 속절없이 웃고 마는 강 건너 외로운 여자. 세상에 과거 없는 사람 있냐며 마지막 술잔 속에 눈물을 감추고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젖은 입술 나를 나를 울리려 하네. 어이, 여러분 재밌었어요? 진짜로? 다음 주는 어디? 더 재밌어요? 여러분 다음 주에 봐요. 어이, 어이. 노래하면서 나가세요.